일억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건 과연 어떻게 할 수 있을지.
네. 야, 이거, 이거 제가 질문을 그때도 그랬는데 이번에도 고민 진짜 많이 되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근데 왜 고민을 많이 됐냐면은 그때도 그때지만 지금은 상황이 더 안 좋아서 저도 비슷합니다.
음.
저는 지금 안 할 것 같아요.
아.
예, 예, 저는 왜냐하면 제가 관심 있는 지역들을 쭉 봤어요. 관심 있는 지역들을 쭉 봤는데 최소 이억 후반에서 삼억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제가 관심 있게 본 지역들이. 예, 이제 좀 서울하고 수도권인데 그래서 일억으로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저, 저라면. 그래서 저, 이것도 똑같아요. 저는 여기서 더 모을 거예요.
음.
더 모아서, 어, 여기서 이제 어떻게든 가격을 싸게 살 수 있는 급매. 그럼 여기는 당연히 경공매 들어가야 되겠죠. 저도 처음에 경매 공부를 시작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물건을 잡고, 저는 지금은 임대업을 하고 있는데, 어, 이게 조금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여건이 맞춰지면은 저는 이제 매매업을 하려고 해요. 매매업을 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좀 인테리어를 좀 예쁘게 해가지고 실거주자, 어, 이신 분들 중심으로 해서 좀 이렇게 괜찮은 집을 좀 이렇게 매도를 하고 싶다. 어, 그러면 그거를 계속해서 좀 굴리고 싶어요. 최근에 그 인테리어 비용 엄청 올라간 거 아시죠?
어.
예전하고 완전 달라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인건비 엄청 올랐고 자재비 엄청 올랐고, 예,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평당 한 백에서 한 백오십 정도면 괜찮겠거든요.
자재비도 많이 올랐고.
어우, 지금 택도 없어요. 음. 거의 한 평당 한 삼백 정도? 그럼 삼십 평이면 거의 한 일억 가까이 돼야 돼요.
이야, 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네요, 진짜.
네. 네, 네, 네. 네.
<laughs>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인건, 인테리어 비용이 너무 오르고, 또 이제 사실 공사기간 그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인테리어 내가 안 해본 사람들은 이게 잘 안 돼요.
음.
차라리 이런 경우에는 내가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수준에서 딱 세팅을 해주고 거기에 대해서 그냥 이거를 매도를 해버리는 거죠. 음. 사놓고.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했었던 것처럼 막 새 끼고 사둬 가지고 이렇게 막 임대하고 또 뭐 전세가 내려가면 또 이거 내줘야 되고 또 그럼 불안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괜찮은 걸 해가지고 이거를 매매업으로 해서 사업자를 내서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좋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자금이 좀 더 있어야 되고, 그래도 좀 아쉬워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일억이 있다. 예, 그러면은 어, <laughs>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개인적으로 그 신분당선을 되게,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아, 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그 신분당선에서 있었던 지역 중에 한 곳에서 거주도 했었고, 그리고 이제 판교에서 제가 직장도 다녔었고, 판교를 제가 이제 한 오 년 넘게 회사를 다니면서 그 변화를 다 온몸으로 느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가도 판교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강남을 대체할 수 있는 지역이 있을 거냐라고 묻는다면 뭐 완전한 대체는 불가능하겠지만 그래도, 그래도 한, 있다면 판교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럼 판교가 이렇게 점점 커지거든요. 강남이 커지는 것처럼. 그럼 그 옆에 바로 옆에 있는 분당, 좀 밑에 있는 수지, 그리고 이제 월판선, 경강선 연결되면 왼쪽에는 평촌까지 바로 갈 거예요. 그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딱 일억 정도에서 차이 날 수 있는 거 잡아서 저는 세를 끼고 그냥 사두겠다.
음.
네. 그렇게 저는 하겠습니다.
일억이 있다. 좀 박하긴 한데 그렇다면 어떤 부동산에 투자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
예. 지금 일억 가지고는 투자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왜냐면 일억을 가지고 빚을 많이 내라는 뜻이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은 제가 볼 때 금융 체력을 좀 키울 때다.
아, 그러네요, 진짜. 아,
그래서 제가 제 책에서 어떤 좋은 아파트라고 찍어준 아파트가 있어요. 그 아파트는 뭐 가격대로 좋은데 뭐 입지적으로 좋은데 이게 아니라 살기도 괜찮고 가격도 나름대로 착하고 또 앞으로 이 아파트를 하락기에 잘 사두면 나중에 상승기엔 또 거기가 주요 지역이 될 수 있다. 이런 의미로 제가 그 아파트를 지역별로 선택을 해서 제 개인 기준으로 해놨거든요. 근데 그걸 많은 분들이 그 책을 보고 그 아파트를 굉장히 또 선호들 하시더라고요.
오, 가격 오른 거 아니에요, 최근에 그러면?
아, 그렇진 않습니다.
아,
그렇지만 이게 무슨 뭐 주식도 아니고 뭐 오늘 사면 내일 올라가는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좋은 입지가 될 수 있고 좋은 주거 환경이 될 수 있는 아파트를 제가 어, 책에서 언급을 했는데 그 책 따라서 이렇게 관광 다니는 분도 있다 그래요.
네. 아, 되게 재밌겠어요.
예, 그 책에 따라서 뭐 이번 주는 뭐 무슨 구에 가서 이 아파트를 둘러보고 또 다음 주는 뭐 수원 가서 또 이 아파트를 둘러보고 이런 분들이 생겼다 그래요.
어, 아,
그래서 제 책에 아무튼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우리 진행자 선생님도 보시고 주말에 좀 돌아다니시고 여기 공부만 하지 마시고.
네네. 하나만 알려주세요.
하나만요?
네.
어디를?
그 여러 가지 아파트 소개시켜 주셨으니까 그 중에서 하나만 알려주세요.
근데 그 하나만 알려달라는 게 되게 어려운 게 각자 가지고 있는 시청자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산의 규모가 다르고 현금 동원력이 다른데 제가 어느 기준에서 딱 하나를 찍어줄 수 있을까요?
네. <laughs> 네네. 아, 그럼 지역 어디, 어디 말씀하신 거예요? 지역 정도만.
일단 강남 빼고 얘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뭐 강남 압구정동 사세요 그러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아, 말이 안 되죠, 그럼.
어.
네.
저는 기본적으로 지금 한참 떠오르는 지역 어, 삼성 라인, 삼성동 라인이 아니고 삼성 라인.
아, 네. 아,
예. 어차피 일자리가 있어야 그 인근 지역이 발전할 수 있고, 우리는 지금까지 일자리 위주로 이 주거 환경, 주거 지역이 바뀌어 왔거든요.
그렇죠.
우리가 왜 서울의 한강변에 사냐면 옛부터 강변에 모여 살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완전히 초산업화 시대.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일자리 따라서 우리의 주거지는 변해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쪽을 좀 많이 관심 가지시면 될 것 같고, 어, 도무지 일자리는 없는데 아파트만 지어대는 지역이 있어요. 그런 데는 죄송하지만 지금 내가 살고 있고 또 앞으로도 계속 여기서 살 거기 때문에 여길 산다, buy를 한다가 아니라 차라리 다른 데 buy를 하고 내가 이 동네 살 수밖에 없으면 그냥 거기서 뭐 전세를 살건 월세를 살건 사시는 게 맞다.
음.
거기서 주거를, 거기서 주거용 부동산을 사서 이게 뭐 상승해서 내가 노후에 어떤 그 부동산으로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혜택들을 본다라는 개념은 버리고 살아. 살려면 어차피 일자리 쫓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거죠. 어느 지역 콕 찍기는요, 어, 제 책에
그 또 가서 십 퍼센트 인터넷에서 할인되니까요. 그죠?
인터넷에서 하면 십 퍼센트 할인.
그쵸.
제 책은 이제 요즘에 그 삼십 세대, 사십 세대, 오십 세대 이런 분들이 어, 선물하는 책이라고 그래요.
오.
야, 너 이거 좀 봐라. 이제 부동산 그만 좀 피해봐라.
아.
어, 너 부동산으로 부자 되고 싶으면 또 이거 봐라.
어.
이렇게 선물로 주는 책이라고 그래요. 라고 제가 소문내고 다니죠.
아. <laughs> 아, 근데 되게 책 표지 보니까 되게 강렬하더라고요. 네, 이미지라든지, 예, 딱 봐도 이제 다른 책들과 함께 봐도 확 튀는 그런 책이더라고요, 보니까.
어, 그래요? 네. 근데 출판사에서 이제 그 뉴스에서 말하지 않는 부동산 팩트체크라고 했는데, 사실은 정말 뉴스에서 제대로 말하지 못하는 것들, 그리고 말하지 않는 소소한 것들을 제가 다뤘기 때문에 그 책을 보시면 부동산이 이래서 거품으로 뛰어올랐고, 또 앞으로도 어느 지역은 계속 거품으로 남아있기 때문에 위험할 수도 있고, 또 어떤 지역은 거품이 많이 꺼졌기 때문에 그 지역은 좀 내가 한번 눈여겨볼 필요도 있다.
아.
이런 것들을 공부할 수 있는 책이라고 저는 봅니다. 저도 수없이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자료를 모아서 공부하고 쓴 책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권해드리는 거죠. 안 사보셨죠?
저는 이제 받았으니까 이제. 네.
사야지 그래도.
알겠습니다. <laughs> 또 사겠습니다. <laughs> 한 두 권 사가지고 선물도 주고.
예, 예.
네.
어, 예, 예.
목돈 일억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과연 어떤 지역에 어떤 부동산을 투자하실 생각인지.
네. 일억이 있으면은 어, 안전하게 한 사억 정도 매가에 물건을 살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금 예를 들어서 두 번 정도 유찰이 되어 있는 추세니까 어, 삼, 사억 정도 내려와 있는 거는 원래 감정가는 예전에 고점은 뭐 칠, 팔억이 되는 그런 아파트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면 저는 제가 사회초년생이고 일억을 딱 모아놨다. 그러면 서울 안에 있는 조금 오래됐어도 어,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그런 아파트를 사놓을 것 같아요. 뭐 창동에 있는 아파트나 요즘에 또 뭐 노원구 애기 키우기 좋은, 네네, 강북 쪽에 괜찮거든요.
아, 강북 쪽에. 네.
호재도 있고 그리고 또 많이 저평가도 되어 있고 하니까 그런 지역에 물건을 사놓거나 아니면 약간 외곽인데 좀 좋은 물건이죠.
음.
새 물건이나 그런 물건들에 내 수도권에 뭐 송도에 도전해본다거나 약간 이렇게 조금 우리가 이슈가 좀 있었는데 지금 너무 많이 떨어졌으니까요.
수도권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아. 음.
그 고점 대비해서 폭락률이 너무 큰 지역이 있잖아요. 그런 데의 물건을 이 기회에 예, 딱 사놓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소피아님께서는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노후를 위해서 뭐 부동산 경매를 활용한다면은 어떤 물건을 사면 좋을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은 어 이제 경매를 통해서 하면 수익형 부동산인 거잖아요. 그래서 다가구 매물이나 월세 수익이 가능한 매물, 그리고 싸게 감정가 대비 많이 싸게 사놓기 때문에 만약 상황이 괜찮았을 때 감정가 수준으로만 매도를 해도 시세 차익까지 기대되는 그런 물건, 상가나 다가구나 뭐 오피스텔이나 이런 물건들을 경매로 싸게 보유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거 하나랑 또 하나는 어 수익형 부동산의 관리 포인트가 있을 수 있잖아요. 내가 나이가 있는데 관리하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고 노후화되면서 관리하는 그런 포인트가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 저는 사실 그때는 매도 계획이 있어요.
음.
네, 자산을 매도를 해서 아니면 뭐 모기지론을 한다거나 매도를 해서 그 차익을 받아서 현금화를 그때는 시켜가지고 써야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아. 그렇죠.
예, 그죠?
네.
예. 근데 사람들이 팔 생각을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물려주려고.
아, 자식들한테.
네.
어.
그런 마음이 굉장히 우리나라 사람들은 굉장히 있으신 것 같아요. 자식들에게 열심히 본인이 고생해서 뭔가를 만들어서 막 이렇게 남겨주시고 본인은 고생하시고 돌아가시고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어, 나 잘 사는 게 중요하다라는 마음이라서 매도에, 매도에 관심이 좀 많고 <laughs> 물려줄 생각은 사실 좀 별로 없고요.
음. 음.
그리고 또 하나 이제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노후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수익형 부동산이 안 팔려. 그리고 월세 수익이 감소해서 월세가 안 나가거나 이런 리스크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어. 그렇죠. 인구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하니까.
그죠, 그죠.
음.
그러니까 예전에 월세가 있었는데 더 높아져야 되는데 월세가 예전에 뭐 백만 받던 게 지금 한 이십 년 되니까 오십만 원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을 해서 어, 현금 흐름 수익이 줄어들 수 있다. 그래서 이 가치가 싸게 샀었지만 그럼에도 가치가 되게 하락이 돼서 자산의 그런 손실 불가피할 수도 있다는 것도 좀 예상을 해서 나의 생활 수준을 늙어가면서 줄일 수 있는 연습을 계속 해나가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원래 뭐 한 달에 이백만 원씩 썼, 썼으면 점점 좀 줄여나가는 노력도 이게 현실적인 거 아닌가요, 대안이?
어, 맞죠, 사실.
현실적이죠. 예.
네, 네.
줄여나가야 되는 것도 필요하고 생활도 간소해야 되고 내가 생활의 그런 수준을 줄이는 것에 좀 이렇게 저항감 있잖아요.
음, 음, 음,
자존감도 떨어지는 것 같고 그리고 싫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근데 그 똑같은 돈을 싼 나라에 가면 그 이상으로 즐길 수 있는데 어, 그런 거에 대해서 외국 생활에 대해서 약간 불편함이나 겁만 없으시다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랑 남편은 외국에 나가자.
음, 음,
생활비가 훨씬, 훨씬 낮아지니까.
음,
그리고 그 같은 돈이 한국에서는 맨날 외식할 수는 없지만 거기서 맨날 외식하니까 편하죠. 수준은 더 높고.
음.
네. 그 저의 개인적인. <laughs> 네. 근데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laughs>
저는.
어, 어, 삶의 질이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되면 진짜.
네, 저는 그리고 아이도 이제 미래가 다르니까요.
음. 음.
아이도 외국에서 뭔가 그 미래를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음.
한국이 발전 가능성이 좀 불투명하지 않나요?
구조적으로 일단 성장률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게 고령화랑 인구 감소하니까요.
성장률 낮아지잖아요.
예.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기회가, 기회 면에서 봤을 때도 다른 나라에 가서 도전해보는 게 아이들한테도 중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아이까지 그냥 데리고서는 갈까?
음. 아.
뭐 이런 생각도 해보기도 하고.
음. 음.
예. 우선은 어, 현금 흐름이 확보되는 여러 가지 수익형 부동산을 경매로 싸게 사서 현금 흐름을 확보하고 또는 이제 매도 차익을 통해서 아예 목돈을 준비해서 하는 게 노후 저희 준비고, 그 전에 모아놨던 자산을 처분해 가는 것, 그게 또 이제 저의 노후 준비이기도 하고, 세 번째는 생활비를 줄여서 그걸 연습을 미리 한다. 왜냐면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네 번째는 해외에 나가서 네, 그 생활 수준을 그대로 또는 더 높게 즐겁게 한다. 뭐 이렇습니다. <laughs>
대부분은 이제 부동산을 이제 매수한 다음에 보유한 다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뭐 증여라든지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계신데, 어, 그러지 않고 오히려 이걸로 현금화 해가지고, 어, 삶의 질을 높이는, 거기에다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또 아이가 있다면은 오히려 이제 아이한테 물려주기보다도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어떻게 잘 살아나가야 될지 해법을 제시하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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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괜찮죠.
네.
저는 이, 이렇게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우리가 계속 증여하고 상속했었던 거는 전제가 계속 오를 거라는 게 전제가 또 깔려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물려주면 그래도 아이가 나중에 더 올라가. 그리고 그때 그 친구가 사기에는 힘들어. 오르잖아요. 근데 만약 집값이 계속 혹시나 계속 떨어져서 그렇게 되면 그런 걸 물려줘가지고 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죠.
음.
그러니까 다양하게 계속 어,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고 경기 침체가 될 수도 있고 영영 경기 침체가 될 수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다양하게 생각해서 뭔가 어, 해볼 만한 시도를 미리 좀 대안을 짜놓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 특히 이 시대에.
네.
지금 사실 하락기잖아요.
네네.
하락기이긴 한데 그렇다면 지금 이 상황에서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투자자한테 중요한 건 무엇이 있을까요?
네.
네.
지금 영끌족들의 물건들이 경매로 또 많이 나오고 지금 문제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영끌족들의 대부분이 어떤 분들이냐면 작년, 재작년 진짜 고점에서 사신 분인데 그때 그분들이 결정을 내리는 전제는 아, 계속 보다 보니까 시기를 놓쳤고 아, 더 이상은 안 되겠다. 근데 샀는데 더 오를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 고점에서도 잡았다고 생각해요. 앞으로는 떨어질 거야 하면 누가 그 고점에서 했겠어요. 그죠? 고점에서 더 오를 것이라고 영끌을 해갖고 샀는데 지금 보니까 너무 빠른 속도로 떨어져서 이만큼의 지금 하락 손실이 확보가 됐고 이게 그러면 앞으로 더 오를 거냐? 그게 막막한 거죠. 그러다 보니 겁이 나고 그래서 던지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이제 사람들이 부동산 상승기에 진짜 부동산 그 뭐 유튜브도 그렇고 컨텐츠가 핫하잖아요. 저도 이제 유튜버다 보니까. 근데 부, 부자는 제가 지금 계속 상황을 보니까 어, 상승기에 나오는 게 아니라 하락기에 부자가 나오더라고요.
음.
누구한테서 나오냐면 손실을 방어해서 부자들도 손실 보죠. 부자들도 크게 보죠. 오히려 큰 자산을 갖고 있었으니까. 근데 그 시기를 잘 버틸 수 있는 여력이 있는 사람들, 어, 뭐 현금 흐름이 계속 꾸준히 있거나 월급이 꾸준히 있거나 뭔가 버틸 수 있는 사람들은 그 시기만 버티면 이렇게 다시 상황에서 부자가 되더라고요. 근데 뭔가 결심을 해서 힘든 결정을 해서 영끌하신 그런 분들은 이 하락기에 못 버티고 던지니까 나중에 다시 좋은 기회가 왔는데 그거를 활용을 못하는 게 반복이 되더라. 그래서 저는 이제 경매하는 관점은 싸게 살 수 있는 포인트가 있잖아요. 그게 정말 큰 장점이기 때문에 이 하락기를 버틸 수 있는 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경매가 하락기에도 버틸 수 있게 해주는 힘을 더해준다. 왜냐하면 밖에 시세나 급매가보다 이만큼 나는 싸게 사니까 요만큼까지는 더 떨어져도 충분히 버틸 수 있고 여기서 떨어지더라도 나도 손해를 봤지만 대부분의 이 아파트 단지 다른 사람들은 이만큼을 봤는데 저는 요만큼 본 거잖아요. 이제. 그죠? 워낙 싸게 사놨으니까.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또 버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버틸 수 있는 힘을 갖춘 다음에 어, 상황을 그때까지 뭔가 좋은 시기까지 기다릴 수 있는 힘이 있어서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더라.
음.
예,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어, 싸게 경매를 사셨으면 좋겠고 경매를 공부하는 분들이 마음이 막 급해가지고 금액 쓰는 거가 이제 막 질르는 경우가 나중에 생겨요.
어.
패찰이 계속되면 멘탈이 무너지거든요.
아.
왜냐면 현타가 와요. 내가 지금 어디 가서 하면 최저시급 얼마라도 되는데 지금 내가 임장하고 물건 조사하고 해가지고 지금 패찰하고 또 이 짓을 반복하고 이러면 내가 지금 최저시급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음. 아.
이래서 결과를 얻고자 질르는 금액을 써버리거든요.
음.
그래서 생각보다 경매가 낙찰받기가 의외로 되게 쉬워요. 지르면 되거든요.
그, 그렇긴 하죠, 사실.
굉장히 쉬워요.
<laughs> 음.
그러니까 경매가 어렵다는 거는 뭐냐면 좋은 금액에 사는 게 어렵거든요. 근데 지금 좀 더 버티시면 어, 상황이 상황인 만큼 기회가 초보자들한테도 충분히 갈 수 있으니까 여유를 가지고 내년까지 멘탈 잡고 좋은 금액에서 어, 실수요자 분들, 예, 그래서 자신의 좋은 자산을 좀 갖추시는 시기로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그러면은 좋은 시기가 왔을 때 크게, 예, 덕을 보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